안녕하세요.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. 네, 오늘 소개드릴 우리 집은 밀양시 무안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신 길 편안하고요. 네, 이렇게 예쁜 철 대문 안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주택이 나옵니다. 우리 집은 본채와 별채로 되어 있고요. 네, 별채 앞쪽에 또 텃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우리 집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요, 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 지어져 있고요. 네, 이곳은요, 서밀양 IC와 그 무안면 소재지가 약 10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네, 이곳은 대지 면적 184평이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별채입니다. 네, 별채도 약간 손을 보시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별채 수리하셔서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별채 앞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널찍한 텃밭이 되어 있고요. 네, 우리 집 연면적은요, 네, 29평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. 실제로는 약 36평 정도 되는 평수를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네, 텃밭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넉넉하게 텃밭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마당은요, 네, 이렇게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. 우리 그 집은 2012년에 목조 건물을 헐고요, 새롭게 지어놓은 우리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경량 철골 구조라고 보면 되고요. 네, 보일러실입니다. 네, 우리 별채 그 왼쪽 편에는 보일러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별채, 아까 뒤쪽에서 보여드렸던 우리 별채가 있고, 그 옆에 보시면 또 널찍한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마당 가장 안쪽에 보면 키나즈, 이렇게 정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 야외 수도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전원생활 하시기도 딱 좋고요. 아니면 주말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. 햇살 좋은 곳에 이렇게 장독대 되어 있습니다.
네, 우리 그 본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본채 내부 대략적으로 한 28평 정도 돼 보입니다. 깨끗한 현관이고요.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내부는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크기 손볼 것 없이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네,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. 이곳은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, 주방, 욕실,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이고요. 큰 창이 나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방 크기는 네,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방향은요. 네, 우리 그 출입구 위주로 해서 네, 동남향으로 보시면 될 듯 하고요. 거실에도 보시면요, 양쪽으로 이렇게 또 창이 나여져 있어서 채광 그리고 환기도 좋고요. 또 여름에는 시원한 네, 그런 거실의 구조입니다. 네, 새밀양 IC가 개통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깔끔한 우리 주방이고요. 이 본채는 2012년에 새롭게 지어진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다용도실이고요. 네, 깨끗한 우리 욕실입니다. 네, 우리 집은요, 대지 면적 184평에 연면적은 29평 등재가 되어 있고요. 실제는 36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집 상태 깨끗하고요. 또 무안면 소재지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네, 이곳은 방이 두 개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오늘 매매 금액은 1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